축구 입단 테스트, 축구 입단 테스트를 검색을 하면은 정보들이 나와요. 예를 들어 어디 어디는 이런 데서 테스트를 주선한다. 다만 좀 주의 깊게 좀 생각하셔야 되는 거는 정말 냉정하게 좀 바라봐야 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팀에서는 백인 선수를 받고 싶은데 삼십짜리 선수가 오면은 결국 저도 안 받고 싶을 것 같아요. 근데 그것을 마치 에이전트 어떤 문제로 몰아가거나 나의 문제점보다는 남에게 어떤 문제를 찾으려고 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축구의원 이주현입니다. 오늘 다뤄볼 주제는요, 에이전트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사실 한 번쯤은 다뤄보고 싶었던 주제였는데 어, 때마침 이 구독자분께서 댓글로 직접 남겨주셨어요. 저희 같은 채널은 사실 많은 분들이 민원을 계속해서 꾸준하게 제기를 해주셔야 소재가 안 떨어지는데, 다행히 또 이렇게 적극적으로 민원을 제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꾸준하게 민원을 제기해 주셔서 죄송, 아, 죄송하대. <laughs> 감사합니다. 일단 <laughs> 자, 질문을 제가 직접 읽어보겠습니다. 에이전트가 없는 축구선수는 어떻게 테스트를 봐야 하나요? 기본적으로 인맥, 연줄이 있거나 아는 에이전트를 통해 팀 입단 테스트를 보거나 역으로 어떤 제시를 할 수 있을 텐데, 에이전트가 없는 축구선수는 어떻게 테스트 과정을 밟아야 하나요? 축구원님의 명쾌한 답변을 부탁드립니다. 사실 에이전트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팀과 선수를 연결해주는 가교 역할을 하는 사람이죠. 또한 이 선수의 뭐 연봉 협상부터 시작해서 선수의 가치를 갖고 어떤 광고를 창출한다든지 여러 가지의 어떤 업무를 보는 게 에이전트로 알려져 있죠. 그 중에서 아무래도 아마추어 선수, 아직 학생 선수들이 에이전트에게 기대하는 것은 아마 대부분 프로모델을 진출하기 위해서 가교 역할을 해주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연령별 대표팀 선수나 엘리트 코스를 밟고 있는 선수들은 가교 역할보다는 나라는 상품을 갖고 어떤 정말 더 좋은 팀에 팔아주기를 바랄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뭐 학생 선수들은 에이전트를 통해서 어떤 구단의 입단 테스트를 받기를 원하죠. 오늘의 질문처럼요. 근데 꼭 에이전트가 있어야만 테스트를 받을 수 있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에이전트가 있다라고 하면은 구단과 연결이 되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좀 더 비교적 손쉽게 테스트를 받을 수 있는 거는 사실이겠지만, 계약이 되어 있는 에이전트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테스트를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죠. 예를 들어서 그 테스트를 주선해주고 수수료를 받는 에이전트도 있고요. 그런 에이전트도 있는가 반면에 아예 계약이 돼서 한 해, 뭐 몇 년간 계속 선수들을 지속적으로 케어를 해주는 에이전트도 있죠. 뭐 네이버를 제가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지금 축구 입단 테스트, 축구 입단 테스트를 검색을 하면은 정보들이 나와요. 예를 들어 어디 어디는 이런 데서 테스트를 주선한다 라는 정보도 있고, 뭐 축구 에이전시를 검색해도 일종의 어떤 회사들이 나오죠. 그러면은 기업 정보에 연락처가 있기 때문에 그 선수에 대해서 뭐 프로필이나 영상들을 보냄으로써 그 회사와 가교 역할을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고, 혹은 한 번의 테스트를 기회를 받고자 하는 거면은 그런 것도 어떤 일종의 수수료를 받고 진행해주는 업체들도 많이 있습니다. 다만 좀 주의 깊게 좀 생각하셔야 되는 거는 정말 냉정하게 좀 바라봐야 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 선수의 수준이 백 점 만점에 삼십 점인데 내가 가고 싶은 팀은 백 점짜리 팀이다라고 하는 건 사실상 에이전트의 어떤 능력이 뛰어나도 그 팀에 입단하는 게 사실상 불가능하죠. 그래서 가까운 근처에서는 이런 걸 많이 목격을 했어요. 예를 들어 선수의 능력치는 삼십인데 그 나머지 칠십의 능력치를 에이전트에게 기대하고 어떤 테스트를 진행을 했는데 이게 당연히 잘 될 리가 없죠. 팀에서는 백인 선수를 받고 싶은데 삼십짜리 선수가 오면은 저, 저도 안 받고 싶을 것 같아요. 근데 그것을 마치 에이전트의 어떤 문제로 몰아가거나 나의 문제점보다는 남에게 어떤 문제를 찾으려고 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좀 마찰이 있었던 경우도 많이 목격을 했었습니다. 또 반대로 실제로 선수의 능력치가 백인데 에이전트의 능력이 십, 이십밖에 안 돼서 백짜리 선수를 백 점짜리에 연결해주지 못하는 상황도 많이 목격을 했고요. 따라서 정말 신뢰할 수 있는 에이전트인지는 기업의 여태까지 해왔던 사례들도 많이 있을 거고요. 분명히 회사마다 정말 강점을 갖고 있는 국가들이 꼭 있습니다. 뭐 유럽 전문 에이전시가 있고 또 우리나라 프로축구 선수들을 직접적으로 케어를 하는 에이전시도 있고요. 또 반대로 동남아나 동유럽, 서유럽 이렇게 나눠지는 경우도 남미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우선 어느 국가에 맞는 스타일인지를 먼저 첫 번째 생각하시는 게 건강한 방법을 선택할 수 있는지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만약 정말로 에이전트가 필요한데 정보를 찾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에게 이메일을 주시면 저희가 그런 회사를 직접 연결을 해드릴 수도 있습니다. 물론 검증되어 있고 안전한 업체를 추천을 해드리고요. 또 한 가지 방법은 직접 구단에 연락을 하는 방법도 있어요. 예를 들어 이제 각 구단마다 K리그도 전력강화부라는 부서가 생겼죠. 그래서 거기서는 실제로 선수를 분석하고 선수를 영입하는 어떤 부서이기 때문에 각 구단의 전력 강화 부 쪽에 연락을 취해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케이포, 케이쓰리 팀들도 이제 구단 사무실 번호가 검색만 해도 잘 나와요. 그래서 그런 걸 검색함으로써 내가 에이전트에게 기대하는 것보다 내가 직접 어떤 이력서를 들고 찾아갈 수 있는 방법도 어렵겠지만 있다라는 것을 좀 알려드리고 싶고요. 물론 타 해외 국가들도 검색해서 연락처를 얻을 수 있는 그 경로가 많이 있기 때문에 꼭 에이전트가 있어야 테스트를 볼 수 있는 거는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에이전트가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고생보다는 좀 더 손쉽게 갈 수 있는 부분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에이전트가 없다고 해서 내가 꼭 테스트를 받을 수 없다는 아니라는 말씀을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에이전트에 관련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에이전트가 없다고 해서 내가 프로 선수가 될 수 없다라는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실제로 현재 K리그에서 활동하고 있는 선수들 중에서도 에이전트가 없는 선수들도 어, 많이 있습니다. 다수의 선수들이 있어요. 물론 정말 A급 선수이고 국가대표 선수일수록 좋은 회사, 그러니까 좋은 에이전트들과 함께하는 건 확실하지만 그렇지 않은 선수들도 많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용기를 좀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에이전트라는 질문, 에이전트가 없으면 테스트를 어떻게 받아야 할까요? 못 받나요? 라는 질문을 받았는데 저희 답변은 이렇고요. 다음에는 기회가 된다면 현재 실제로 에이전트로서 활동하고 있는 분을 직접 모셔가지고 좀 촬영을 해볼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에이전트에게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이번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실제로 피파 라이센스를 취득한 에이전트를 모시고 한번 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도움이 되셨다 생각하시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곧 있으면 진학 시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부상 조심하십시오. <laughs> 하십시오. 부상 조심하십시오. 화이팅! 안녕히 계세요.